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귀한 자녀를 주님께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네.
네라고 민서도 대답해 줬습니다. 그러면 귀한 자녀를 주님께 의탁하는 기도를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 소중한 자녀 민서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이가 앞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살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저희 가정 항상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이 아이가 나중에 커서 하나님께 아주 큰 봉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의지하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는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목사로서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께 드리는 귀한 선물인 강민서 어린이를 받나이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주시기 바랍니다. 민서 목사님한테 올 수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강민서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종류의 악이나 해도 영혼과 몸과 마음을 상치 못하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고와 질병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악의 영향으로부터도 숨겨주시고 드러나지 않은 위험으로부터라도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모든 악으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길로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보호의 우산 아래 살아가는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맞게 살아가는 귀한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 바친 이 귀한 자녀를 부모님께 되돌려 드립니다. 주님의 뜻에 따라 양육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님의 선물을 주님의 뜻에 따라 양육하시기 바랍니다.